여러분, 27년간 감옥에 갇혀 있었던 사람이 세계에서 가장 존경받는 지도자가 되었다는 사실 믿어지시나요? 바로 넬슨 만델라의 이야기입니다. 그는 아파르트헤이트에 맞서 싸우다가 27년이라는 긴 시간을 감옥에서 보내야 했습니다. 하지만 그는 절망하지 않았어요. 만델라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용기란 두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을 이겨내는 것이다. 생각해보세요. 27년간 자유를 빼앗긴 상황에서도 그는 희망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오히려 그 시간을 자신을 단련하는 기회로 만들었어요. 또 다른 그의 명언이 있습니다. 나는 실패한 것이 아니다. 나는 단지 작동하지 않는 방법 1만 가지를 발견했을 뿐이다. 여러분도 지금 어려운 상황에 있나요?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있나요? 만델라처럼 그 어려움을 성장의 기회로 바꿔보세요. 진정한 용기는 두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 앞에서도 한 걸음 나아가는 것입니다. 댓글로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명언을 알려주세요.